안녕하세요. 산출남 인사드립니다. 오늘도 능이, 내일도 능이, <laughs> 어제도 능이. 아이고, 능이, 능이 따라왔고요. 예. 이제 능이가 거의 이제 끝나가는 시기가 이제 왔습니다. 이제 능이 이제 끝나면은 이제 각종 상황버섯, 고산지대 각종 상황버섯을 아, 만나러 갈 예정입니다. 그 전에 능이산행, 아침에 눈 떠도 능이, 항상 능이 산행을 다니고 있습니다. 오늘도 아, 제 보기에는 많은 능이를 이제는 보질 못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뭐 조금만 보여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아, 질갱이. 비가 안 왔는데 이게 지금 이슬비가 이렇게 많이 내린 거예요. 올라가는 도중에 신발하고 옷이 다 젖, 젖고 있습니다 지금. 아, 질갱이가 많네, 질갱이. 아, 아, 지금 구강짜리 왔는데, 능이 나는 구강짜리 왔습니다. 왔는데 누가 먼저 왔다 갔네요. 언제쯤 왔다 갔는지는 모르겠는데, 아, 새로 나온 것도 없어요. <laughs> 한 발 늦었습니다. 한 발 늦었어요. 아, 야. 아무리 지금 찾아봐도 보이질 않습니다. 한 개라도 안 보이네. 한 개라도 안 보여요.
여기까지 올라온 보람이 없습니다. 지금 다른 데로 이동해야 될 것 같은데, 아, 한번 좀만 더 찾아보고 없으면은 다른 자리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없어. 노루궁뎅이 엄청 큰데 비가 맞아서 그런지 상태가 안 좋아요. 아, 다 썩었다, 다 썩었어. 오우, 큰데 아깝다, 아까워. 아, 역시 능이는 보이지 않습니다. 에이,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지역으로 이동을 해야지. 아, 지금 능이를 봤습니다. 여기가 지금 이슬을, 이슬 비를 맞고서, 아이고, 이게 많이 퍼들어졌네. 아, 이슬 비가 맞아갖고 완전 장난 아니에요. 며칠, 며칠 전에 또 비가 와갖고 저 위에도 있고요. 아, 야, 참, 여기 능이 나는 거 또 처음 알았네. 여기도 지금 다 죽었고요. 아, 야, 참. 어디지? 그리고 여기, 여기도 지금 한 무더기, 한 무더기 났습니다. 아, 예. 여긴 생자리 같아요. 사람들이 아무도 몰라요. 아, 그리고 저 위에, 저 위에도 있어요. 이 위에도 지금 두 무더기 있어요. 아, 그래도 먹는 데는 전혀 지장 없습니다, 지금. 저 아래쪽에는 좀 약간 상했는데, 아, 아, 여기가 끝인가 보네요. 오, 멋지네, 멋져. 오, 얘는 괜찮다. 야고. 음. 야, 잎새버섯이 있네요. 와, 이쁘다. 참나무에 붙은 잎새버섯. 생김새가 이렇게 생겼습니다.
대물, 대물 노루궁뎅이. 대물입니다. 대물. <laughs> 완전 대물. 아이고, 이야. 대물 노루궁뎅이입니다. 물을 많이 먹어갖고. 야, 여기도 있고요. 이쪽. 아이고, 아이고야, 여기도 있고. 몇 개야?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여섯 개의 노루궁뎅이. 노루궁뎅이, 궁뎅이. 궁뎅이가 여섯 개. 야, 그네 이 자식, 이 자식은 되게 크네. <laughs> 이 자식, 이 자식이라니까 좀 이상하네. 얘는 되게 크네요. 와, 오, 야, 먹버섯. 야, 야, 제가 탄탄하고 좋네요. 야, 이게 올라온 지 좀 얼마 안 됐는데, 야, 아, 좋네요. 때깔 좋아. 야, 아, 향 좋고. 먹버섯입니다. 먹버섯. 까치버섯, 먹버섯. 와, 벌집 지금 떼었습니다. 벌 세력이 그래도 많네요. 와.